Hola! 네, 여러분, 겔라입니다. 이번에 제가 슈퍼셀에 엄청난 선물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수신함에 들어가면요, 짜자잔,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스킨 지원에서 미스파이 발리, 그리고 하트윌 브록, 그리고 분노의 질주 칼까지 신규 스킨 세 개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와, 아마 대충 어떤 스킨인지 아실 텐데 제가 짧게 리뷰를 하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한번 스킨 받아볼게요. 미스파이 발리! 이거 너무 못생겼어. 하트윌 브록! 하트윌 브록도 저는 근데 하트윌 브록은 약간 좀 간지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분노의 질주 칼까지. 와, 역시 가퍼셀 인정? 네. 네, 우선은 미스파이 발리를 보시면요 여러분들, 우선은 던질 때 파이를 던집니다. 네, 별거 없습니다. 파이를 던지고 궁이 차면요 파이가 많이 던져요. <laughs> 네, 아주 쉽죠. 그리고 한번 맞을 때 모션 볼까요? 피격 모션 하면은 네, 아픕니다. 음. 네, 그리고 분노의 질주 칼도 받았거든요. 지금 약간 그 약간 그 여저 영화의 분노의 질주 매드맥스에 나오는 그런 차를 타고 다니는데, 그리고 던지는 게 뭐죠 이거? 던지는 게 뭐지? 어, 던지는 걸 못 모르겠어. 이게 뭐 그냥 창인가요? 네. 어쨌든 표창, 큰 표창처럼 생겼는데, 오, 약간 이거 간지 나는데? 네, 이거 약간 궁극기도 뭔가 좀 모션도 괜찮고, 오, 개인적으로 저는 오, 이 칼이 제일 괜찮아 보이는데? 네. 어쨌든 뭐 칼도 뭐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어. 오, 괜찮은데? 어, 칼이 전 개인적으로 지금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스킨으로 하틸 브록을 받았습니다. 하틸 브록. 오! 와, 뭐야, 브록도 괜찮다. 뭔가 엄청 큰 미사일이 날아가는데 어, 좀 괜찮아 보이거든요? 거기다가 약간 모습도 약간 제가 좋아하는 뭔가 영화 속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오! 어, 이번 스킨 좀 다 괜찮은데? 네. 솔직히 사자춤 브록보다 이게 더 이쁜 것 같아. 인정? 오, 뭔가 타격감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삼 종 스킨을 받았습니다. 네, 우선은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이쁘다고 생각되는 게 바로 이 분노의 질주 칼이기 때문에 이 칼로 오늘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가장 이 세 가지 스킨 중 가장 이쁘다고 생각되는 분노의 질주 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 세 가지, 물론 개인 취향이겠지만 저는 이 스킨이 가장 이쁘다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가볼게요. 이 스킨으로 저희 클럽의 크크 동생과 한번 가보겠습니다. 붕붕붕 아기 꼬마 자동차. 약간 그 매드맥스 그 분노의 질주 영화에 나오는 어, 차가 차랑 약간 그거 콜라보한 건가요? 어쨌든 제 생각인데 가장 이쁜 것 같아.
뭔가 차가 개성도 있고, 그 던질 때, 이 던질 때 뭐죠, 근데? 던질 때 뭐지, 이게? 어쨌든 이 던질 때 이거를 여러분들 봐도 봐도 모르겠네? 그냥 표창 같진 않고, 근데 어쨌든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어, 가보자. 야, 근데 스타트 안 좋다, 우리. 야, 파이퍼 우리 양각인데? 양각 안 잡혀 조심하고. 아, 저기 위에 쌈, 싸먹어야 되는데. 근데 왼쪽에서 지금 오고 있어서 저희가 무리해서 가는 것보다는 오케이. 아, 요런 거 실수 나왔죠. 또 요런 거 실수 나오면 안 놓치죠. 안, 안 놓치죠. 네, 실수하면 절대 안 됩니다. 어, 안, 안 걸려요. 아, <laughs> 파이퍼, 파이퍼 뭐지? 네. 아, 저희 팀 쿠쿠가 이제 가서 잡으려고 했는데 당황했어요. 근데 가끔씩 저러는 경우가 있어. 자기가 저 그 커트라인 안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해서 딱 가다가 살짝 걸리신 것 같은데, 어, 야, 십다리 위험하다 이거. 상대방 너무 세다 지금. 너무 세지만 그래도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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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 카라페 장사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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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뜨려, 터뜨려주고. 요즘에 칼 너무 좋아 진짜. 인정 여러분들? 어, 칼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들어간 다음에 먹어주고 떠줘주고, 그다음에 휠인데 한번 쑥 덜어주면은 칼 진짜 일 티어. 네, 그러면은 바로 다음 게임 가보겠습니다. 어우, 가보자. 근데 뭐 칼 스킨도 이쁘긴 한데 뭐 칼도 첫 스킨 아니겠습니까? 근데 빨리 좀 안 나왔던 스킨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너무 발리 이런 거 솔직히 스킨 있는데 어, 또 나오는 거보다는 좀 새로운 스킨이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인정? 어. 분명히 레온 닌자 컨셉으로 하나 나올 것 같고요. 느낌상 워낙 그 표창, 아니, 너무 뻔한가? 네. 근데 원래 뻔한 게 확실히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는 타라 스킨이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화투 들고 있는데, 어? 딱 화투 딱딱딱 해서, 어? 딱 새 던지고. 너무 이게 동양, 동양 문화인가? 어. 야, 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무빙, 무빙. 제가 옷다리기 때문에 솔직히 무리할 필요 없어요. 음. 야, 우선은, 시... 야, 우선은 저, 저거부터 조지자. 야, 조심, 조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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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해. 어. 오케이, 빠이빠이. 어, 내꺼. 고마워요. 네, 이거 뻔하죠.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엘프리모 가자, 엘프리모 가자. 붕붕붕. 아기 꼬마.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어, 마무리해줘요. 오케이, 좋구요. 붕붕붕. 꽃향기를 맡으며, 꽃향기를 맡으며 가자. <laughs> 이렇게 하면은 또 승리 가져오네요. 네, 그러면은 바로 다음 게임 가보겠습니다. 근데 요즘에 진짜 칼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뭐 원거리면 원거리, 또 근접해서 벽, 벽 끼고 또 싸우면은 또 벽, 벽에서도 굉장히 좋고, 어, 요, 요런 거, 이런, 이런, 이런 무빙 안 된다. 어, 이러면 너희 편 크로우가 지금 부들부들. 오케이, 우리 거 개꿀. 우리를 위한 보너스? 음, 고맙다 까마귀. 가자. 아, 근데 지금 보세다, 보세다, 지금 보세다. 어.
하지만 칼이 요새 더 세대야, 더 대세야, 대세. 어? 거의 대세남. 잠깐만. 어, 야, 지금 약간 살짝, 어. 무빙. 오케이, 먹어주고요. 바이. 어, 아, 파이퍼. 바로, 어, 위에 있다. 아까 보? 최단 기간, 최단 시간? 야, 너무 사람 많이 보지 마라. 부, 어, 부끄럽다. 오케이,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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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어, 레온 사기, 레온 사기, 레사기, 레사기, 레사기. 레사기 갑니다, 레사기 갑니다, 레사기 갑니다. 바이! <laughs> 막타잼. 네, 그러면은 바로 분노의 질주 칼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갑자기 이 분노의 질주 칼이잖아요. 이 분노의 질주 칼 어디서 가, 가장 강력한 줄 아십니까? 드링크 맵. 분노 먹고 나서 좀 노잼, 네, 노잼 인정. 네, 그냥 개소리 한번 해봤고요. 어쨌든 스타트 좋다, 스타트 좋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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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너무 훅 들어오는 거 아니냐? 어, 이런 스킨이지. 어, 바이. 와, 저게 살아남아? 와, 저게 살아남아? 아, 저 마무리해줘, 마무리, 마무리. 어, 야, 너희 너무, 너무 오버했어. 쿠크 좋았다. 이 대 일이라서 약간 위험할 뻔했는데, 야, 잠깐만. 잠깐만, 저거. 이거. 육, 오, 사, 삼, 이, 일. 이거 뭐, 우리 거다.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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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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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스타트 좋아, 스타트 좋아, 스타트 좋아, 스타트 좋아. 아, 근데 셸리라서 막 붙기가 좀 애매하거든요? 나이스. 컷해주고요. 셸리라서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진짜. 셸리는 궁 한 방이면은 게임에 승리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야, 궁은 왜 썼냐, 근데? 어. 아, 야, 쿠쿠 살짝 무, 어, 무서웠다. 셸리는 여러분들 웬만하면 진짜 안 가는 게 중요해, 좋아요. 바이. 우리 거. 뿅! Oh yes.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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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깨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분노의 질주 칼까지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 확실히 세 가지 스킨 중에는 여러분들 어떤 게 가장 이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분노의 질주 칼이 가장 이쁘다고 생각이 드는데, 뭐 이거 여러분들 취향 차이니까 여러분들도 새로운 스킨 등장하시면은 뭐 보석이 여유 있는 분들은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어쨌든 오늘 영상 좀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